신명기 5장 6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지난 신명기 말씀에서 우상을 섬기지 말자고 하였습니다. 우상은 결국 우리의 관심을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피조물에게 마음이 빼앗긴 것과 하나님과 자신을 더 사랑해서 일어나는 결과였습니다. 지난 본문에서 모세는 아름다운 땅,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곡히 부탁 또 부탁하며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전부 불러 모아 하나님의 십계명을 전파합니다. 하나님의 십계명은 사랑을 주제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사랑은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속한 계명을 말하고, 이웃 사랑은 제5계명부터 제10계명까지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 속한 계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계명을 사랑을 주제로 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사랑의 계명이라고 합니다. 10계명이 말하는 사랑은 인간인 내가 하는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완전히 배타적인과 동시에 내게도 복이 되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논란이 많습니다. 십계명을 따라야 구원을 얻는지 혹은 개혁주의인데 이신칭의가 아닌가라고 합니다. 십계명을 따라야만 하는가? 그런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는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자연스럽게 지키는 것이 십계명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지켜나갈 십계명 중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속한 제1계명부터 제4계명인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제목의 주제가 되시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위하여 신명기 5장 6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나는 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고 너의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너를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강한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 여기서 그저 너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영어 표현으로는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인데 바로 종되었던 땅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이다. 즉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그분의 능력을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나요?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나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정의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원전 15세기쯤 모세 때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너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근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5장 3절입니다. 함께 신명기 5장 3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십계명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받았던 세대는 광야 1세대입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서 모세가 말하는 대상은 광야 2세대입니다. 그런데 3절 모세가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 이 십계명을 받은 것은 1세대인데 지금 와서 실은 1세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2세대, 지금 너희를 말하는 언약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니요. 모세가 말하는 것은 너희도 언약 백성인데 그러니 지금 이 언약 또한 과거 조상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너희에게도 해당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 말씀도 수천 년 전에 쓰인 단순한 기록물이 아닙니다. 단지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 수천 년 동안 1.1획도 오류도 없이 전해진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인 규례와 법도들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신명기 5장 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아멘. 한글 번역 성경에는 보이지 않지만 문장의 가장 앞에 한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에 앞서 필요한 것은 듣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기준을 만들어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배워서 율법을 듣고 배워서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혼자 100% 오류 없이 이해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누가 있는 거죠? 목사님이 계신 것입니다. 목사님은 교회에서 유일하게 강도할 자격이 있습니다. 강도란 그 강도가 아니라 도를 강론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혹 우리의 생각대로 성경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오해했었다면 목사님의 말씀과 교육에 맞춰 내 생각을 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시기에 그것을 배워 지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 행할 때 원어를 이제 성경 원어를 보면 망설임이나 확신 없이 하지 말고 확실히 따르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배워서 확신 가지고 지켜야 할 십계명들 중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제1계명입니다. 함께 신명기 5장 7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이 구절은 여호와 하나님의 유일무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과 행위의 중심에 오직 하나님만이 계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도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신적 권위 앞에 어떤 것도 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납될 수도 없습니다. 이 구절을 원어대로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어떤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설 수 있는 것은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만드시고 질서를 세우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신이라며 피조물을 가져다 대는 행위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 안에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상은 기껏 해야 우리의 상상에 국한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는 분이고 상상하는 것이 불가능한 분이며 경외의 대상인 하나님을 상상해 보려는 것조차 너무 무례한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상으로 만들어진 것을 신이라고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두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보다 우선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므로 죄로 여겨서 항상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신, 즉 하나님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2계명입니다. 함께 신명기 5장 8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아멘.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저번 신명기 4장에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라면 어떤 형상을 만들 것을 금지하며 하나님이라면 어떤 형상을 만들 것을 금지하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현현하신 사건을 근거로 세웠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현현하셨을 때 음성만 들리고 형상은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 구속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인간이 아무리 상상력과 창의력이 뛰어나다 한들 시간과 공간에 갇힌 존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한계에 갇힌 예술 행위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이 형태를 만들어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이시므로 우리가 감히 예측할 수도 그것을 다 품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상도 하나님이라 할 수 없고 만약에 형태를 만들어 신으로 여기고 섬기는 행위를 한다면 정말 가슴 아픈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현현하셨을 때 음성으로 말씀을 계시하셨다면 이렇게도 상상할 수 있겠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형태가 없고 음성으로 계시하셨다면 지금 기술로 녹음을 해서 365일 음성 파일을 틀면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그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기 성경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과거의 전유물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이 안에 있는 모든 말씀은 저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말씀이 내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단 말씀도 내게 해당되는 것이고 쓴 말씀도 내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안에 있는 모든 말씀, 하나님이 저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여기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지금 여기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지켜 행하도록 합시다. 만약 우리가 잘못되어 우상을 섬기면 어떻게 되는지 신명기 5장 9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하나님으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우상을 섬길 시 하나님께서 질투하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질투라는 감정은 어쩔 때 생길까요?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혹은 그 사람에게 더 관심을 가질 때 질투가 생겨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더 마음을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질투하십니다. 왜 질투를 하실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시기를 모세 때는 가장 강력한 모습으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신약 시대에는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죄의 노예로 있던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자유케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두고 다른 곳에 마음을 두면 하나님의 질투의 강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만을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면 하나님도 좋아하고 다른 것도 좋아하는 행위로 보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나의 마음판에 하나님도 두고 다른 것을 둔다는 것은 하나님도 좋아하고 이것도 좋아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읽은 5장 9절 하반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라 하시며 그것을 죄로 규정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는 나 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3, 4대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9절 하반절에 나의 죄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 말씀은 지금 나의 애매한 신앙이 자녀들에게 그리고 3, 4대까지 전해져서 그들도 똑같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가 마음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양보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두고 다른 마음을 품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대비하시며 대조를 통해 순종의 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함께 신명기 5장 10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신으로 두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은혜는 헤세드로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하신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3, 4대까지만 이어지지만 다행히 내가 제대로 하나님만을 섬기면 천대까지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누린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의 자리에 오직 나의 하나님 되시는 여호와만을 모시고 그분의 계명만을 배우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제3계명입니다. 함께 신명기 5장 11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아멘. 아멘. 망령되이라는 말은 어떤 쓸데없는 목적을 위해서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 계명은 어떤 사람이 자신의 약속을 지키지 않으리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즉 속이려는 의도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며 신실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거짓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의 가장 큰 잘못은 복음을 훼손함으로써 복음 전하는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록 우리는 말씀을 배워 지켜 행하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제4계명입니다. 함께 신명기 5장 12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라. 아멘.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라. 여기에 쓰인 지키다라는 말은 샤마르로 적극적인 참여를 권면하는 표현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애쓰고 힘쓰는 나의 적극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거룩하게 행하기 위함입니다. 거룩하다의 개념은 특정 용도를 위해 따로 분리해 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단어 안에는 그 자체만으로는 어떠한 도덕성이나 순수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이라는 표현을 악인이 가져다 쓰면 분리된 완전한 범죄 혹은 재앙, 끔찍함 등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거룩함이라는 표현이 하나님과 결부되면 죄 없음, 완전한 선함 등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토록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는 죄인된 우리의 회개와 부단한 말씀에 대한 순종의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신명기가 쓰였을 당시에 안식일을 지켜야 할 근거로 출애굽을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신 그 부활 사건이 우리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즉, 이 당시에 안식일을 지켜 행하는 것은 지금의 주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그저 왔다 그저 가는 형식적인 주일이 아니라 우리의 한 주가 회개의 심정과 의식 있는 노력을 통해 주일을 지켜 거룩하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서 하나님 사랑을 정말로 표현하며 나의 마음판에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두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에 예배하는 거룩하게 주일을 지켜 행하는 우리 새중앙 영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